안녕하세요. 마이보험체크의 김은정입니다. 오늘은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질문에 대해서 질문 올라오는 걸 제가 실시간으로 이렇게 답변을 좀 드릴게요. 건강검진에서 대장용종 진단 받았는데 보험을 가입할 때 이번에 부담보가 나왔습니다. 이렇게 보험을 가입해야 되나요? 아니면 부담보 없이 5년을 기다렸다가 보험을 가입해야 되나요? 이렇게 질문 주셨는데, 저희가 어떤 보험사든 어떤 치료가 들어가면 아니면 진단이 들어가면 보험회사에 알리게 돼 있어요. 그래서 이제 이거를 물어보실 때 대장용종을 최근에 띄었기 때문에 보험을 가입할 때 고지를 했더니 어느 정도 기간 동안은 보장하지 않는 조건을 보험회사에서 내걸죠. 보험료도 안 깎아주면서. 그래도 고지를 하고 정확하게 가입을 하는 게 맞고요. 어디에 가입하든 거의 비슷한 기간, 1년 정도는 차이가 있을 수 있지만 거의 최근에 이렇게 뛰신 분들은 거의 부담보가 잡혀요. 대장에 대해서는 5년간 보장하지 않겠다. 그래서 저희가 건강검진 하기 전에 꼭 그 보험을 가입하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번에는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됐지만 그래도 전체 기간인 보장을 하는 전체 기간 동안에 보장하지 않는 부담보가 잡힌 게 아니기 때문에 다행이라고 생각하시고 그냥 5년 잡고 정확하게 가입하셔야 나중에 분쟁해서 보상을 받거나 이런 부분이 없습니다. 그래서 저는 그냥 가입하시라고 보통 추천을 드려요.